안녕하십니까, 파워스탁입니다. 범양건영입니다. 자, 오전장부터 계속 제가 지켜보고 있는데 지금 상한가에 안착하는 흐름입니다. 자, 호가창 보시면 좀 많이 쌓여있어요. 930만 주. 근데 워낙 뭐 또 거래량이 많은 종목이라 뭐 이 정도는 별건 아닙니다만 어쨌든 지금 쌓여서 굳건히 한 상한가를 지키고 있다라는 거. 자, 일단 강상이 되겠죠. 상한가 간 시간이 뭐 10시 정도니까 강상입니다. 자, 풀리지 않고 있죠. 여기서 잠깐 내던지는 물량이 좀 나오더니 그래도 지켜냈어요. 매수 물량 쌓으면서 굳건히 상한가를 지키고 있습니다. 자, 우크라이나 재건 테마는 제가 계속 강조를 하고 있었죠. 트럼프 시대의 가장 확실한 방법이다. 그리고 가장 빨리 가장 확실하게 매듭 지을 것이다. 굉장히 쉽잖아요. 뭐 솔직히 말해서 뭐 북핵 문제 해결하는 것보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종전시키는 게 얼마나 빠르겠습니까? 자, 뭐 포로 교환을 했다고 합니다. UAE가 중재하는 가운데 러시아 우크라이나 150명씩 포로 교환했다. 이런 뉴스들이 나왔어요. 자, 그리고 또 오전에 또 좋은 소식이 나왔는데, 자, 러시아 영토를 인정하고 우크라이나 안보를 보장하는 이런 다음 주에 종전 구상이 한 발표될 것이다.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미국이 양쪽 제안하고 이제 다음 주부터 이제 슬슬 종전을 향해서 좀 진행을 할 것으로 보여요. 자, 러시아가 요구하는 거는 이거였죠. 여기 동쪽을 먹었잖아요. 자, 이쪽을 우리가 가져가겠다. 그리고 우크라이나가 나토에 가입하지 마라. 이게 욕심이죠. 자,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입장에서는 뭐였어요? 아, 모르겠다. 이건 니네 갔던지 말던지 이것도 뺏기긴 싫지만 그래도 우리나라 나토 가입 안 하면 안 된다. 이렇게 두 개가 맞닥뜨렸는데 이제 미국이 중재를 해야죠. 자, 이제 러시아도 오래 끌 필요가 없어요, 전쟁을. 자, 원하는 만큼은 얻진 못했겠지만 이제 살상을 멈춰야죠. 우크라이나도 이제 국력이 워낙 쇠하고 이제 싸울 남자도 없다 그래요. 이 동부전선 가면 뭐 5, 60대가 뭐 제일 많다라는 얘기까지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만큼 이제 전쟁이 길어지면서 황폐해지고 있죠. 자, 이제 뭐 트럼프가 뭐 공약이기도 했죠. 뭐 자기가 내가 대통령 되면 그 다음 날 종전시킬 거다. 뭐 이거는 아무도 안 믿진 않았겠지만 어쨌든 뭐 종전에 대한 이런 약속들을 빨리 지키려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이제 종전의 청사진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 이걸 통해서 일단은 접근할 가능성도 높죠. 근데 이렇게 두 개 하면 사실은 할 말이 없어요. 요거 러시아 갖고 나토는 가입하고 우크라이나가. 자, 양쪽 다 불만은 있죠. 이거 영토 뺏기긴 싫은데 또 이건 못하면 안 되니까. 자, 러시아 입장에서도 이거는 뭐 당연히 우리 거고 이건 싫다. 이건 말도 안 되고. 그렇기 때문에 이 이상의 카드는 없다고 봐요. 그죠? 약간 서로 중립적인 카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우크라이나 입장에서는 열받겠죠. 예, 남의 나라 침투, 자기들이 침범해서 이거 뺏어가고, 예. 근데 또 나토에 가입하면서 이제 또 안전장치를 거는 것도 향후를 위해서는 나쁘진 않다고 좀 봅니다. 예. 자, 어쨌든 미국이 이걸 중재하지 않으면 할 사람이 없어요. 예. 뭐 EU가 할 수도 없고 나토에서 직접 할 수도 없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러시아도 제재를 받고 있어요. 지금 이미. 그래서 그런 제재도 풀면서 쇠한 국력을 이제 빨리 만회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아닐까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자, 상한가 일단 안착을 했고요. 이제 이거에 따라서 조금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죠. 다음 주 중에 4,200원 한번 뚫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 자, 그리고 종전이 결정되면 5,500원까지 일단 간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그 다음 그 이후에요. 예, 왜냐하면 자, 종전 될 것 같다 이러면 또 쭉 올라갔다 급락합니다. 왜요? 단기 재료 노출. 예. 자, 일단은 바닥에서 올라온 거는 아, 얘네들 이걸 다 감안한 거죠. 아, 종전을 하는구나. 그러면 modular 주택이니까 modular 주택이 필요하겠네. 그럼 이제 전자계산기 두들기죠. 뭐 우크라이나가 어떠니까 얼마 어떻게. 예, 이건 계산일 뿐이고. 자, 실질적인 이제 이득을 받는 건 그 2차 랠리가 필요하다. 예. 자, SG도 우리가 좋은 종목을 잘 알고 있죠. 얘는 아스콘이잖아요. 아스팔트. 근데 얘는 실제로 우크라이나의 MOU를 체결한 바가 있어요. 그리고 이미 천지 조달이 가능하죠. 다 이제 지사 체계가 돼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얘가 처음에는 대장이었죠. 그래서 쭉 올라올 때. 자, 얘도 4,000원 일단 고비를 넘을 것 같고, 그리고 만약에 진짜로 우크라이나 재건에 한 추를 담당하다 그러면 한 5,500원까지는 뭐 오르지 않을까. 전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SG도. 자, 그리고 전진건설 로봇도 상당히 강하죠. 얘는 특징이 상장한 지 얼마 안 됐어요. 그래서 가벼워요. 자, 이전 고가를 비교적 앞에서 이미 돌파를 해줬죠. 예. 그리고 올라가고 올라가고, 제가 1차 목표가 48,000원 드린 바가 있어요. 이미 달성했고, 55,000원 언제냐? 얘도 마찬가지로 확정될 때, 그럴 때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예. 자, 전진건설 로봇은 사실은 이거 말고도 이건 로봇 관련주라고 보기는 좀 그렇습니다. 예, 콘크리트 펌프, 펌프카. 근데 얘가 실적이 상당히 좋죠. 예, 실적이 상당히 좋아요. 그래서 얘는 사실 냅둬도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종목이기도 합니다. 예, 그리고 우크라이나 쪽, 이쪽에 이제 레퍼런스를 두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도 상당히 수혜를 입지 않을까 그렇게 좀 생각이 돼요. 오늘 한 3등주 정도 되네요. 3, 4등주. 예, 그렇게 보시는 게 맞다. 예, 그래서 얘도 목표가대로 순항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4대 천왕 SY 스틸텍. 자, SY 스틸텍도 자, 얘도 이미 여기서 신고가를 갱신했고 제가 11,000원 드렸죠. 이거는 확정되면 11,000원 이럴 가능성이 높죠. 오늘도 여기 8,200원 여기 마디 저항이죠. 여기 딱 걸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얘도 세력 관리 주란 얘기예요. 예. 자, 2,000억짜리 종목이에요. 그러니까 분명히 얘도 세력 움직임 없으면 못 가는 종목이라고 봐야 되겠죠. 자, 재무도 좋습니다. 얘도 실적도 좋고. 예. 자, 이 종목도 올라가는데 지장이 없을 것 같고 11,000원은 무난히 달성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돼요. 물론 이제 그게 있어요. 이제 딱 때가 되면 언제 급락이 나올까? 급락은 분명히 한번 나와요. 재료 노출로. 자, 그리고 이제 요거 본사인 이제 SY도 4,800원, 한 5,100원까지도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좀 보겠습니다. 자, 현대에버다임도, 자, 얘도 게으른 종목이긴 한데 박스로 이 종목도 굉장히 그렇게 무겁지 않습니다. 의외로 1,500억이죠. 예, 얘도 무겁지 않아서 얘는 11,000원까지 일단 돌파 가능성 일단 열어두셔도 충분할 것 같아요. 자, HD 현대건설기계, 뭐 건설기계 쪽도 굉장히 유명하죠. 예. 자, 얘는 우크라이나 테마 아니라도 또 움직일 수 있는 그런 건수도 많긴 합니다. 근데 뭐 당연히 재건 테마 있으면 더 불을 뿜을 수 있는 것도 당연하다고 봐요. 자, 희림도 이제 바닥에서 치고 올라가죠. 희림은 7,600원 요 자리는 좀 가야 되는데 이게 좀 얘도 느려요. 그죠? 바닥에서 탈출을 못하고 있어요. 얘는 일단은 7,000원 정도 일단 돌파 기대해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 외에 이제 네트워크, 뭐 이런 것들 회선 이제 복원하는 다산 네트워크스가 있는데 다산 네트워크스도 4,200원 여기 요런 요 라인들에서 박스에서 자꾸 갇혀 있는데 얘도 만약에 이제 종전되면 4,800원, 얘가 직접 참여가 되면 5,500원은 훌쩍 넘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 밖에도 이제 바닥에서 데모 이런 종목도 굉장히 유명하고 유망하고 얘도 한번 올라가면 얘 가볍잖아요. 768억. 얘도 13,000원까지 훅 올라갈 가능성도 충분히 있어요. 자, 삼부토건은 굉장히 좋죠. 올라가기는. 근데 관리 종목이라 제외하겠습니다. 예. 자, 그리고 TYM 뭐 이런 대동, 농슬라들 이거 주목해야 돼요. 예, 대동도 우크라이나에 뭐 300대인가 한번 갔었죠. 예. 그래서 대동하고 TYM도 분명히 농기계 이런 걸로 부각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좀 보겠습니다. 자, 범양건영이 상한가 가운데 간 가운데 이제 우크라이나 재건이 본격적으로 시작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종전을 통해서. 자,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 관심 있으신 분들 두 가지 무료 혜택 안내 드릴게요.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포인트 관리해드리고 히든 정보 챙겨드리는 텔레그램 방으로 초대를 해드릴게요. 자, 여기서 시장 주도주들, 급등주들 매매 가이드까지 함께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급등 직전 무료 추천주 하나 챙겨드릴 텐데 성공률이 100%예요. 제가 한 5개월 정도 여기서 추천주를 드렸는데 자, 아직도 손절 종목이 없습니다. 전부 다 수익 매도된 상태예요. 지금 세 종목 절찬리에 매수 중입니다. 보통 5, 60% 이상 수익이 한 달 이내에 나고요. 그리고 추세 뚫고 나간 애들은 뭐 100%도 넘기고 뭐 300%도 넘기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추천주 꼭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무료 추천주까지 챙겨드리는데 저한테 그냥 편안하게 문자 한 통만 주시면 돼요. 자, 여기 번호 있죠, 위에 010-7770-1693으로 오늘 이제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잖아요. 재건 이렇게 전송해 주시면 됩니다. 자, 뭐 문자는 아무 때나 보내주시면 돼요. 뭐 새벽에 보내주셔도 되고, 뭐 주말에 보내주셔도 되고, 편할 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